오는 십일월 삼일 밤 아홉 시 이십 분에 첫 방송을 앞둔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예능 오디션 프로그램 더 딴따라가 시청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 대중음악의 전설 박진영이 케이비에스와 손을 잡고 진행하는 프로젝트로 노래, 춤, 연기, 코미디 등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재능을 가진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의 끼와 잠재력만을 보고 평가하기 때문에 기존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확연히 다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박진영은 수많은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해온 만큼 다양한 후회와 고민을 해왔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스타성이 넘치는 참가자도 노래 실력 때문에 떨어뜨려야 했던 경우가 많았다 라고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로 인해 박진영은 스타성만으로도 충분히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참가자를 찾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그 고민이 더 딴따라를 기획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이 노래 실력에 무게를 두고 진행되었던 것과 달리 더 딴따라는 참가자의 끼와 스타성만으로 평가하여 진짜 딴따라를 찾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또 다른 심사위원으로 활약할 차태현은 평소에도 오디션 프로그램을 애정 어린 눈길로 지켜보는 오디션 마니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다 본다 며 장난기 넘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으며 참가자들에게 특별한 응원과 에너지를 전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스페셜 마스터로 참여한 가수 영탁은 과거 제이와이피 오디션에서 탈락한 경험을 털어놓으며 박진영과의 인연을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영탁은 제이와이피 오디션에서 광탈한 경험 덕분에 참가자들의 심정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다 며 자신의 오디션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을 응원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프로그램의 또 다른 마스터로 참여한 김하늘은 첫 오디션 프로그램 경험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한 참가자의 무대 후 김하늘은 모든 심사위원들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상황에서 전 아닌데요 라며 자신만의 의견을 강하게 피력, 새로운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김하늘의 돌발 발언으로 인해 어떤 갈등이 벌어질지, 참가자 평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더 딴따라는 노래 실력보다는 참가자들이 보여줄 수 있는 끼와 잠재력만으로 판단하는 오디션이다. 참가자들의 자유로운 매력을 보면서 프로그램의 개성이 드러나길 기대하고 있다 며 첫 회부터 솔직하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어 참가자들과 심사위원들 모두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장이 마련되었다 고 설명했습니다. 스타성이 뛰어난 새로운 인재를 발굴해낼 더 딴따라는 노래, 연기, 춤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박진영과 차태현, 영탁, 김하늘 등 다양한 심사위원들의 케미와 뜨거운 열정 속에서 새로운 딴따라가 탄생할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예능 오디션 프로그램 더 딴따라가 오는 십일월 삼일 밤 아홉 시 이십 분 첫 방송을 앞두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한국 대중음악의 아이콘인 박진영이 제작에 참여하며 노래, 춤, 연기, 코미디 등 다양한 장르의 인재를 발굴하는 독특한 오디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차별화된 점이 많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박진영은 지난 수년간 여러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 활발히 활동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수많은 참가자들과의 만남을 통해 다양한 감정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참가자들을 만나면서 그들의 꿈과 열망을 이해하게 되었다 라며 자신의 오디션 경험이 더 딴따라의 기획으로 이어진 배경을 밝혔습니다. 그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느꼈던 후회와 아쉬움은 이제 새로운 도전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는 과거에는 참가자의 노래 실력만을 기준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들의 끼와 열정을 더 중시하고 싶었다 라며 더 딴따라를 통해 다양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내겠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박진영은 또한 스타성이 넘치는 참가자들이 노래 실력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다. 그들을 놓치는 것이 너무 안타까웠다 라고 덧붙이며 더 딴따라의 철학을 설명했습니다. 또한 차태현은 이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으로서 그동안의 예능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에게 따뜻한 응원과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히 잘하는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개성과 끼를 가진 사람을 찾는 과정이 될 것이라며 참가자들에게 자유로운 표현을 장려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차태현은 평소에도 다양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즐겨보며 그 속에서 재미를 찾는 것을 즐기는 인물입니다. 그의 유머러스한 진행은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그들이 가진 재능이 빛날 수 있도록 돕고 싶다고 말하며 이번 프로그램의 진행에 대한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차태현의 진솔한 소통 방식은 참가자들에게 자신감을 주고 그들의 진정한 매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스페셜 마스터로 참여하는 영탁은 제이와이피 오디션에서의 탈락 경험을 공유하며 참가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자신의 실패를 통해 느낀 점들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이 무대에서 겪는 긴장감과 불안감을 이해하고 도와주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저도 과거에 오디션에서 떨어진 경험이 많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참가자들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다. 라며 그의 진솔한 조언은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영탁은 모든 참가자들에게 각자의 매력이 있다. 그들이 가진 다양한 색깔을 찾아내고 싶다. 고 말하며 더 딴따라를 통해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는 과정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의 유머 감각과 진정성은 참가자들과의 소통을 더욱 부드럽게 만들 것이며 그들의 열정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마스터 중 한 명인 김하늘은 이번 방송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시험하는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면서 많은 기대와 긴장감을 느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제 자신의 입장에서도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된다 라며 자신이 심사위원으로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음을 전했습니다. 김하늘은 기존의 틀을 깨는 파격적인 발언으로 주목받을 것입니다. 프로그램 초반부터 전 아닌데요? 라는 반응을 보여주며 심사위원들 간의 긴장감을 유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긴장감과 재미를 더하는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김하늘의 독특한 시각과 의견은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도전을 부여하고 그들의 능력을 더욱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더 딴따라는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과는 전혀 다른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참가자들은 단순히 노래나 춤 실력으로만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끼와 잠재력을 통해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 오디션은 참가자들이 가진 개성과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참가자들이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진정한 매력을 찾는 과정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다양한 장르의 인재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의 끼를 나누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 나가는 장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참가자들은 코미디와 음악을 결합한 무대를 선보이거나 전통 음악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한 색다른 퍼포먼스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문화예술의 융합을 이루는 장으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더 딴따라는 다양한 장르가 융합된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은 그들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트로트와 힙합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무대나 발라드와 댄스를 혼합한 퍼포먼스 등 다양한 시도가 이뤄질 것입니다. 이러한 시도는 참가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고 그들이 가진 재능을 한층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제작진은 이러한 다양한 장르는 프로그램의 매력을 더욱 높일 것이며 각 참가자의 개성과 색깔이 돋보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무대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더 딴따라에서는 참가자들 간의 경쟁뿐만 아니라 협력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참가자들은 서로의 매력을 인정하고 함께 무대를 꾸미는 과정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두 명의 참가자가 듀엣을 이루어 무대를 꾸미거나 팀을 이루어 합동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등의 시도가 이뤄질 것입니다. 이러한 협력은 프로그램에 더 많은 재미와 감동을 불어넣을 것이며 시청자들은 다양한 매력을 가진 참가자들의 모습을 더욱 깊이 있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더 딴따라가 방송되면 참가자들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새로운 스타로 성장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참가자들이 방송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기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그램에서 뽑힌 우수 참가자들에게는 앨범 발매, 공연 참여 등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여 그들이 스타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더 딴따라는 참가자들 간의 네트워킹을 통해 새로운 인재 발굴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참가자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만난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서로의 재능을 지원하는 형태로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이는 새로운 시대의 스타들이 서로 협력하며 발전하는 생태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은 더 딴따라의 첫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더 재미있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큰 동력이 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